내 몸을 공격한다 류마티스 관절염. 우리 몸을 공격하는 질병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면역 체계가 자신의 신체를 오인하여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정상적인 면역 반응은 외부의 침입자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경우 면역 체계가 관절, 특히 손, 발, 손목 부위를 공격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흡연, 비만, 특정 바이러스 감염 등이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하며 이로 인해 관절의 통증, 부종, 뻣뻣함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증상은 점진적으로 악화될 수 있으며 관절 변형을 초래하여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다양한 방식으로 진단됩니다. 의사는 환자의 증상, 신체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 등을 종합하여 진단을 내립니다. 혈액검사에서는 류마티스 인자, 항CCP 항체 등 특정 항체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고 영상검사로는 관절의 손상 정도를 평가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의 목표는 통증 완화, 염증 감소, 관절 손상 예방 그리고 삶의 질 향상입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생활습관 개선 등이 있습니다. 약물치료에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스테로이드, DMARDS, 생물학적 제제 등이 사용됩니다. 물리치료는 관절 기능 개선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환자의 건강 유지에 중요합니다.